다 떨고 있니? 오늘 이 머리에서 붕 뜨는 머리, 이거, 이거를, 이거를 다 없애고, 이거. 이거를 좀 없애 그리고 지금 이거 투블럭 라인에서 좀 어느 정도 눌러져 있잖아 네. 그 어느 정도 눌러져 있으니까 요거를 많이 안 자르면서 요 라인만 정리해서 깔끔하게 정리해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머리 곱슬머리로 인해서 머리가 붕 뜨잖아 네. 그 머리 붕 뜨는 머리에서 이걸 정리를 다할 거야 이거를 그 다음에 앞에 라인은 약간 좀 이렇게 좀 타가지고 여기 네. 라인 한번 딱 따가지고 멋있게 하고 네. 이거 좀 가볍게 하고. 요거 요요 트렌드로 요거 살짝 넘어갈 수 있게 요런 뻗치는 머리 다 정리해서 깔끔하게 한번 잘라 보자. 너무 머리가 붕 뜨고 좀 부스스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과정 쪽에서 좀 힘들 것 같아. 손질하기가. 뒷머리 같은 경우는 지금 목선이 약간 좀 길단 말이야, 네가. 대신 좀 짧게 놨어. 근데 이게 일반 사람들의 그난 모양이 그대로긴 해. 너한테는 조금 짧지만 목이 기니까. 근데 요거 부분 같은 경우도 너무 높게 자르거나 너무 낮게 자르면 안돼 적당한 중간선을 지켜서 자를 거라고 그래서 그거를 오늘 우리 저기 초보 명사분들한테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컨셉이 지금 양옆에 요 투블록 라인에서 이 지금 소개머리 어투블럭을좀 없애는 방향으로 우리 친구가 한번 해보자고 하더라고요. 그죠? 음. 그래서 요거 요 라인대로 요 지금 지저분한 거 정리하는 거랑 지금 옆에 떠 있는 머리 이거 붕뜬 머리죠? 이 근원이 되는 이두붕뜬 머리를 다 정리해서 잘라내면. 어 제가 봤을 때좀 깔끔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수술 좀안칠 겁니다. 이 머리는 수술 많이 치면 안 되고 양옆에 사이드에 있는 이런 붕떠 있을 때 살짝 정리하는 수 정도는 칠 건데요. 막 수술 너무 많이 쳐가지고 좀 날림 컷은 절대 안할 거고 어요 부분도 좀 머리가 많이 긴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속에 놔두고 이 부분을 잘라서. 이 라인하고 정리해서 좀 약간 깔끔한 머리를 한번 오늘 재 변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지금 옆에 여기 이게 뻗치고 이거 뜨는 머리가 지저분하잖아. 그래서 요거를 우리 좀 초보 미용사분들이 잘 보시길 바랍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앞머리를 살짝 이렇게 좀 걷어놓으세요. 옆으로 이렇게 앞머리를 살짝 걷어놓게 되면. 이 부분을 자르지 않으니까 좋겠죠 위험하지 않죠 그래서 약간 살짝 걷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좀 잘라 드릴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빗과 가위를 이용해서 좀 연습을 많이 하시라고 했는데 이렇게 수술쳐 가지고 될건 없어요 너무 뻗치니까 얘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얘들이 따로따로 움직이게 되면 아주 지저분하게 되죠 그래서 숱안 치고 빗과 가위로 살짝 이렇게 층을 끝에서 살짝살짝 살짝 올라가는 거예요 위로, 이렇게 쭉쭉 올라가요. 그래서 이 부분을 살짝 쳐서 지금 투블럭을 없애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머리는 살짝 걷어내주고, 이따가 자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해주시면 될것 같아요. 같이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고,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살짝 들어가지고 더 한번 이렇게 살짝 끝에를 쳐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거의, 자, 지금 오늘 지금 천천히 잘라드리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되면 투블럭이 없어졌죠. 지금 앞머리 놔뒀던 부분이 이렇게 좀 남아있어요. 그 이런 부분들을 이따 정리하는 거예요. 곱슬머리에서 이 부분 같은 경우를 정리를 잘하면 굉장히 깨끗한 머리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정리할 거고요. 지금 현재 이런 상태에서 라인 정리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렛나루 라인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자, 이렇게 걷어내 주시고 지금 현재 투블럭 같지 않지만 사실은 여기까지 올라갔던 머리라서 투블럭은 돼있어요. 당연히. 근데 이 부분을 너무 빵 밀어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남겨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잘 연결만 시켜주면 음 속의 머리가 많이 자랐기 때문에 굳이 자를 필요가 없다는 라 말씀을 드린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수은좀안칠 겁니다 이 머리는 수술 많이 치면 안 되고 그래서 이렇게 구레나룻선을 살짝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이 밑에 라인도 살짝 이렇게 그냥 라인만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곱슬머리가 약간 막그좀 바스스하게 밑으로 나온 머리들은 이렇게 잡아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어 우리 손님 같은 경우는 안 해도 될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깔끔하게 정리해주시고, 요귀윗 라인 같은 경우를 살짝 이렇게 들어서 귀꼭 잡아주시고요. 초보명사 분들은 귀를 이런 식으로 굴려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빼주시고. 그리고 이 부분이 좀 길다 싶으시면 빗과 플리퍼를 이용해서 한 번씩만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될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죠. 이렇게 해주시면, 그럼 벌써 이렇게 라인이 딱 지어지는 거예요. 깔끔하잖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라인을 끝냈으면, 이 부분은 벌써 끝낸 거예요. 자꾸 건들면 안 돼요. 이 부분은. 그리고 이제 앞머리는 이따 정리하면 되고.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 이렇게 하시고, 이 부분에서 위에 부분을 살짝 걷어내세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이쪽 위에 부분을 살짝 걷어내주세요. 반 곱슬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을 되게 쉬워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그런 상태에서 지금 여기 남아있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수술 한 번만 이렇게 해서 하나 둘셋 이렇게 쳐주시면 일단은 밑에 잘라진 부분하고 해서 같이 연결이 잘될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빗어주면 굉장히 좀 깔끔해졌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옆라인 같은 경우랑 뒷머리 연결하는 부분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쪽으로 너무 올라가면 좀 약간 길어 보이겠죠? 너무. 그래서 이분은 목이 좀 길기 때문에, 밑에 라인 너무 밑으로만 치면 안 되고, 이 중간 정도로 칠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중간에 또 똑같이 이 가이드 라인을 잡아놓고, 위에서 이렇게 쳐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 이거는, 이거는 거의 80도 정도, 80도 정도로 이렇게 해서 천천히 쳐주시면 돼요. 80도 정도 그 다음 위에는 꼭대기 쪽은 약간 들어가지고 한 번만 쏙쳐주시고요 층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가위랑 어 이런 클리퍼랑 똑같다라는 거죠. 어느 정도 잘 맞히면 그 다음에 이쪽에 라인도 한번 이렇게 따주시고요 지금 요 부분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어, 한번 그 이렇게 구독자 분들 중에 우리 그 이렇게 클리퍼로만 자를 수 있는 거 어떻게 안 되냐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 계셨는데, 그렇게 지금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클리퍼로 자를 때도 층을 똑같이 빗과 가위로 이용해서 자르는 머리를 딱 자를 때 어떤 층이나 이런 거 내는 거랑 지금 클리퍼랑 빗을 이용해서 자르는 거랑 똑같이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위에 잘라주시고, 밑에 잘라주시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깔끔하죠. 라인은 아주 깔끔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옆에 여기 라인을 한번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여기를 두번 다시 잘안 와도 어느 정도 선에서 깔끔하게 끝나는 부분이에요 더 이상 뭐 와가지고 왔다 갔다 하시면 힘드니까 이렇게 한 번만 자르고 가시면 돼요 그러면 거의 자르는 시간은 어뭐 잘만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한 8분 정도면 어, 금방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네. 예. 이 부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속의 머리가 이렇게 투블럭 쳤던 이 머리 자체가 약간 좀 많이 길었어요. 그러면 손님은 길르고 싶다 하시니까 자를 필요가 없으니까 건들지 마시고 지금 이렇게 내려놓은 상태에서 그냥 어, 가이드라인을 어느 정도 잡아주시고 수술 쳐서 내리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부분이 많이 뜨시면 이 부분을 잘라주는 거예요. 그냥 위를. 그러면, 들어서, 들어서 그냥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깔끔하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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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아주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서 수술 치는 거는 이런 상태에서 다 하고 나서 바로 위에를 살짝 들어주시고, 속에를 살짝 한 번씩만 이렇게 쳐주라는 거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런 그랜나루 선의 라인을 살짝 한 번만 이렇게 잡아주시면 뭐 이렇게 저는 쉽게 얘기하고 있지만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도 연습을 많이 하시면 아주 깔끔하게 잘 되는 날이 올 겁니다. 요렇게 해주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빛과 클리퍼를 이용해서 한 번씩만 살살 정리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옆 라인 같은 경우는 거의 끝났다고 봐도 되죠. 그리고 요 앞머리 같은 경우를 정리만 해주시면 끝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요렇게. 그니까 어느 한 군데를 끝내놓고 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두번 다시 건들지 않으니까 자꾸 건들게 되면 망가집니다 머리는. 한 번씩만 가시면 돼요. 옆에 잘랐으면 이제 여기 뒷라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가이드라인을 잡아놓고 많이 올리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우리가 할 거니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살짝 요 정도에서 이렇게 80도 정도 들어가지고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밑에 라인을 잘라주시고. 이렇게. 대신, 지금 이제, 위, 옆, 옆머리에 이 자라난 부분, 구레나루 부분과 이 부분의 차이는 엄밀히 약간 좀 차이가 나야 돼요. 이 부분이 조금 더 짧아지는 게 훨씬 더손님한테 좋아요. 왜냐면, 이쪽 뒤쪽이 길면 나중에 위 뒷머리 때문에 오시게 되니까, 웬만하면 초보명사분들은 뒷머리 쪽을 조금 더 깔끔하게, 좀더 짧게 잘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초보명사분들, 아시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좀 깔끔하게 끝났잖아요. 다 떨고 있니? 뒷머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가이드라인 양쪽으로 잡았으면 이 부분 중간을 한 번만 이렇게 쳐 주세요. 그러면 벌써 이쪽 라인이 싹 잡혔잖아요. 그리고 바로 밑에서 한번 쳐 주시고 클리퍼를 이용한 거예요. 이렇게. 빗과 가위를 이용할 필요도 없죠. 이럴 때는 이렇게. 자를 때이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이 밑에서 위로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예요. 밑에서 위로 절대 빗 위로 클리퍼가 나가서는 안 돼요 그렇게 되면 이 부분으로 머리가 잘리기 때문에 머리가 안 이상해지겠죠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도 나가지 않게 조심하셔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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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더라도 절대 이 부분을 자를 생각을 하고 자르셔야 돼요 이 밑에 부분하고 이거를 이렇게 자르셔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들어가면 이 부분이 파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위험하니까 어, 이쪽 끝으로 나가셔도 이 부분으로 자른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될것 같아요. 이렇게 천천히 자르다가 이제 이렇게 천천히 연습하시면 될것 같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최대한 긴 3mm나 2mm 정도의 그 클리퍼 탭 끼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쪽 라인도 깔끔하게 끝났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자를 것은 위에 머리랑 앞머리가 남았죠. 그래서 그 부분만 잘 정리하시면 이 부분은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지금 붕 뜨는 머리들 있잖아요. 이 머리, 이붕 뜨는 머리 같은 경우는 어, 약간 잘라 주셔야 될것 같아요. 위로 어차피 위에 머리는 하나도 안 잘랐으니까 잘라 주시면 이붕 뜨는 것도 약간 사라질 거예요. 일단 위에 같은 경우를 딱 잡으시고 지금 위에 머리가 많이 길어, 그지? 길어. 왜냐면 이게 길기 때문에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이어지는 거야, 층이. 그러다 보니까 머리가 계속 붕 뜨는 거야. 그래서 적당하게 머리를 잘라주시는 게 낫겠죠? 그래서 위에 부분 같은 경우를 자를 땐 그냥 똑같아요. 이렇게 딱 가이드라인을 잡아놔야죠. 그래서 위에를 딱 잘라요. 끝에 휘는 부분을. 그러면 이 부분이 남을 거예요. 그러면 바로 또 긁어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긁어가지고 그 윗부분을 한번더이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돼요. 그 대신, 위에 양쪽에 이 가운데 부분을 정확하게 가서 자르는 게 훨씬 더 나을 거예요. 이 부분. 지금 현재 이 윗부분을, 윗부분을 먼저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양쪽 이 부분을 잘라주시면 될것 같아요. 지금 이 부분도, 윗부분도 살짝 쳐주시고. 지금 앞머리는 아직 안 잘랐어요. 그래서 요 뒷머리도 마찬가지 위에 부분하고 가이드라를 잡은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체크 들어가듯이 이 부분을 잘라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부분 층난 부분들이 있으면 클리퍼로 살짝 이렇게 한 번씩 쳐주세요. 이렇게 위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높지 않게 그냥 우리가 어, 짱구 머리에서 윗 부분이 살짝 튀어나올 수 있게 만들어준다 생각하시고 머리를 해주시면 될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올리는 이유는 층이 잘 맞았나 한 번씩 검사하는 정도의 어, 정도 테크닉이니까 그렇게 하시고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이렇게 내렸다가 올리는 거는 한 번씩 이렇게 맞춰 보는 거예요. 저도 뭐 실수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은 좀 뜨는 게좀 덜하죠. 자 이렇게 끝을 수술 살짝 쳐주시면 돼요. 숱 많이 안 치는 겁니다. 앞머리 같은 경우는 다 내리세요 이렇게. 그리고 아까 여기 삐져나왔던 이 부분을 잘 생각하시고. 이렇게 넘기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잘 일자로 잘 내리신 상태에서 어, 이 부분 같은 경우 끝을 살짝 이렇게 쳐주세요. 이렇게. 일단, 일자로. 이렇게. 그러면 끝이 그 뻗은 부분이 수술 안 쳤기 때문에 일자로 내려올 거예요. 그지? 약간 일자로 내려오지? 그 요런 상태에서 끝에 부분을, 이 윗부분을 살짝 잡으셔가지고 이 윗, 윗머리만 잡으세요. 그래서 살짝 끝 쪽을 이렇게 좀그 거친 부분들을 한 번만 이렇게 살짝 잘라주시면 우리 젊은 분들 요즘에 앞머리 너무 많이 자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조심히 천천히 이렇게 잘라주시면 어때 깔끔하잖아 뻗치는 것도 없고 이런 상태. 이거는 뭐 제가 이제 손님이 보면 알니까 이 부분처럼 이렇게 좀 깔끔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넘겨주시면 이렇게 잘 넘어가죠, 그렇 뻗치는 게 없어졌지? 이렇게 잘라주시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윗부분 같은 경우 수술 쳐서 숱이 너무 많으니까 어 적당히 수술 치는 것도 괜찮다고 했으니까 이 부분 같은 경우 수술 좀 정리만 해드리면 될것 같아요. 너무 많이 치지 마세요. 많이 뻗치니까. 그리고 저쪽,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되게 어렵게 생각하면 되게 어려운데 지금 수술 쳐서 머리가 뻗쳤던 머리들이기 때문에 그 끝을 살짝 이렇게 잘라주세요. 더 어렵지 않게 끝 끝만 살짝 잘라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끝만 자른 다음에 지금 요 부분에서 요 끝은 놔두고 요 윗부분을 살짝 끝에만 살짝 쳐주세요. 그러면 얘가 신기하게도 돌아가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렵지 않게 돌아가죠. 그리고 위에 부분은 살짝 이렇게 수술, 이렇게 걷어서 한 번씩만 쳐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머리 쪽은 수술 안 치는 게 좋아. 응? 그래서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살짝만 져서 너무 무거우니까 살짝 숨만 이렇게 살짝 쳐주시면 이렇게 좀 숨이 좀 죽죠. 옆모습 같은 경우 가르마 타서 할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좀 숨이 죽었어요 생각보다 숨이 많이 죽었어요 앞머리 같은 경우는 앞머리 이 부분도 이렇게 살짝 들어가지고 다른 데서 치는 게 아니라 윗부분 앞머리를 끝을 쭉쭉쭉쭉쭉쭉 잘라주세요 이렇게 한 번씩만 잡고 하나 둘셋넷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그래서 끝을 쳐주시면 완전히 날림 컷도 아니고 같이 가면서 깔끔하게 컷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 좀 파서 우리가 좀 마무리합시다 자 가르마 자리는 우리 손님이 원하는 대로 어, 그래서 이렇게 가르마를 살짝 잡고 리본 같은 경우는 잡아서 가르마를 한번씩만 이렇게 타주면 될것 같아요 근데 이친구인 이제 너무 많이 타는 거 싫어하니까 약간 이렇게 요 정도만 따주시고 이제 이 부분은 알아서 이렇게 잡는 게 낫지 그지? 이렇게이런 식으로 그러면 아주 깔끔하게 됐죠 머리를 많이 자르지 않고 어, 그렇다고 해서 또, 진짜 뭐, 조금 정리는 하고 싶고, 그죠? 그래서 부분적으로 좀 약간 이렇게 얘기하면서 한번 오늘 좀 한번 보여드렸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이 커트는 아주 깔끔하게 좀 오늘 나왔어요. 아주 붕 떴던 머리보다 훨씬 더 깔끔하게 잘 나와서 아주 만족합니다. 네. 오늘 초보 미용사분들 많이 배웠으리라고 생각하고, 저번주에 올렸던 제가 컨텐츠 뭐좀 해보겠다고 해서 올렸는데, 어, 온게 별로 없네요. 일단 많이들 보내주세요. 천천히 기다리겠습니다. 네 마네킹에다가 해도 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하셔도 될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초보용사 화이팅. 화이팅. 블랙형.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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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꾹!